최근 수년간 중국은 남중국해에서 영유권을 강화하기 위해 강압적이고 기만적인 전략을 활용해왔다. 이러한 중국의 영유권 주장에 대해 브루나이, 인도네시아, 말레이시아, 필리핀, 베트남 등은 반대 입장을 견지하고 있으며, 이천십육 년 국제재판소는 중국의 영유권 주장이 법적 근거가 없다고 판결한 바 있다. 전문가들은 최근 중국이 한국과 접한 해역에서도 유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다. 한국 언론 보도에 의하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초 한국 관계자들은 중국이 서해의 분쟁 해역에 대형 철골 구조물을 설치했다고 밝혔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한국의 첩보기관이 정찰 위성을 이용해 해당 구조물을 발견했으며, 그 구조물은 직경과 높이가 각각 오십 미터를 넘는 것으로 추정된다. 이 구조물은 한국이 서해라고 부르는 황해 내 잠정조치 수역에 위치해 있으며, 해당 지역은 한국과 중국의 배타적 경제수역이 겹치는 곳으로 어업 이외의 시설 건설이나 활동이 제한된 구역이다. 중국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과 오월에도 이와 유사한 구조물을 설치해 한국 정부의 반발을 불러일으킨 바 있다.